네, 여러분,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 쓸데없는 내용은 전부 제외를 하고 목표가 깔끔하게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최신 뉴스부터 보시죠. 자, 오늘 내용은 단순히 고래가 샀다 수준이 아니라 이번에 하루 만에 거래소에서 빠져나간 이 팔 쪽의 시바이누가 누구의 돈이냐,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해당 움직임을 그냥 글로벌 고래 매집이라고 보기에는 패턴이 조금 특이합니다. 오히려 과거 흐름이랑 비교를 해보면 중국 쪽 세력의 자금 행동 방식과 굉장히 닮아 있는데요. 자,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중앙화 거래소에서 팔조 개가 넘는 시바이누가 외부 지갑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자, 이 정도 규모면요, 최근 몇 달 사이에 나온 유출 중에서는 거의 가장 큰 수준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많이 나갔다 이것이 아니라 이제 어떻게 나갔느냐입니다. 자, 이것이 분할을 해서 조금씩 옮긴 것도 아니고 트레이딩 포지션 조정처럼 왔다 갔다 한 것도 아닙니다. 한 번에 빠르게 거래소 밖으로 싹 빠졌습니다. 자, 이 방식이 누구 스타일이냐면요, 이 중국 쪽 자금이 자주 쓰는 방식입니다. 자, 이쪽 자금의 특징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이제 거래소에 오래 두는 것을 굉장히 싫어해요. 규제, 동결, 추적 이런 것을 극도로 경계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매집을 하더라도 가격을 띄우기 전에 먼저 거래소에서 물량부터 지워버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아니, 그렇게 많이 샀다면서 왜 가격은 안 가요? 이게 오히려 힌트입니다. 현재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백 일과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고요. 알에스아이 또한 오십 대 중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은 약 강세처럼 보일 수 있죠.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나옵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가 거의 안 나옵니다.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장이면 이 정도 저항 구간에서는 조금만 하락해도 하락 추세 전환이다 하면서 물량이 쏟아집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게 잘 안 나옵니다. 이제 가격은 오르지를 않는데 그 아래로도 잘 빠지지를 않아요. 자, 이게 무슨 구조냐면요, 살 사람은 이미 다 샀고 남은 물량은 움직일 생각이 없는 쪽이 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중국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올 때 항상 먼저 나오는 그림이 이겁니다. 일부러 가격을 재미없게 만들고 거래량 다 줄여놓고 개인 투자자들을 먼저 지치게 하죠. 그 사이에 유동성은 조용히 잠깁니다. 자, 이번 이 팔 쪽의 유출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 평균 이제 일주일치 거래소 유동성이 날아갔다라는 것인데, 앞으로 시장이 흔들려도 당장 이제 던질 수 있는 물량이 그만큼 줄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것은 매집보다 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제 하방 압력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이 중국 쪽 세력 같은 경우에는 항상 가격을 띄우기 전에 먼저 바닥을 봉인을 합니다. 지금은 딱 그 단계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를 보실 때에는 이제 언제 펌핑 나오냐 보다 이것을 먼저 보셔야 됩니다. 지금 가격대 아래에서 계속해서 버티는 구조가 만들어지는지, 조금만 흔들려도 이 저점이 무너지지 않는지. 지금 장은 불안해서 팔리는 장이 아니라 조용히 잠기는 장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시는 분들만 다음 움직임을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의 자금 이동 패턴만 보면은 아래에서는 누군가는 확실히 그 준비를 끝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무리 피곤하셔도 그냥 넘기시면 안 되시고요. 무조건적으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이번 달 세력들의 이 폭등 구간을 놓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더 이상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 시바이누 코인 매도 타이밍을 한번 잘못 잡는 순간 이제 뭐 백만 원을 넣었든 천만 원을 넣었든 무조건 깡통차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세력들이 언제 크게 쏠지, 어디까지 올릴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매도해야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을지 정확한 시간대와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이 번호로 기밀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모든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돈 받는 거 아니냐고요? 당연히 받지 않습니다. 이상한 광고 문자 보내는 거 아니냐고요? 관련 문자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대신 자료 받아보시고 나시면은 잘 읽어봤다, 고맙다, 선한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만 세력에게 당하고 있다는 게 솔직히 화나고 안타까울 뿐입니다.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을 지금 당장 더 사느냐 마느냐는 여러분 각자의 판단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보유 중인 시바이누 코인을 중국 세력의 고의적인 조정 한 번에 통째로 날릴 수 있는 구조로 그냥 방치해 두는 것은 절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이제 해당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이 번호로 기밀 두 글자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밀이라고 남기는 그 순간이 그동안의 손실 복구는 물론 노후 자금까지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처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시바이누 코인 매집 일정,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받아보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요, 이 천 달러로 네 달 만에 약 이억 사천만 달러, 한화로 삼천오백억 원을 만들며 그 유명하다는 제이피 모건이 연봉을 백억 원까지 주면서 영입한 월가의 레전드 top trader가 지목한 코인이 있어서 오늘 이 코인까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이제 백억까지 투자금을 늘릴 수 있는 지름길이라며 투자지원금 이 십만 원까지 지원 드릴 테니까 무조건 사시라고 영상을 올리면서까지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코인이 바로 이 손오공 코인인데요. 이 top trader가 지목한 이 손오공 코인 정보를 입수하자마자 단 하루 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십오만 퍼센트 넘게 폭등을 하면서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졸업을 시켜드렸습니다. 제 영상 믿고 매수하신 분들 정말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요, top trader가 지목한 코인으로 이십오년 유월 십이일 이 천 달러를 바이낸스로 출금을 해서 지목한 코인을 매수를 했고, 이제 유월 십육일 무려 단 사 일 만에 천 달러를 십만 이천 달러로 이제 백 배 넘게 불려서 바로 한 시간 뒤에 이제 K뱅크 은행으로 일억 사천만 원을 출금을 했습니다. 자, 저는 절대로 이 탑 트레이더가 추천한 코인을 사라고 이 강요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시장이 하락하는 와중에도 이 졸업할 수 있는 코인이 있다라는 것을 소개시켜주며 저 같은 경우에도 그저 단 한 가지의 경험을 말씀드린 것 뿐이지 절대로 매수하라고 강요하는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면서 강제로 졸업을 하게 만든 이 제이피모건 탑 트레이더가 바로 어제 날짜로 강력하게 추천한 이 이천 배 이상 폭등이 예정되어 있어 이제 은퇴할 수밖에 없는 이 코인, 앞으로 나타나지 않을 이 코인, 남들 전부 손실 보는 시장에서 적게는 몇백, 많게는 몇 억씩까지 잃는 이 무서운 코인 시장에서 정반대로 하루아침에 인생 졸업 한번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에 보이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이 번호로 자, 다같이 미친 폭등이 예정된 이 코인, 코인 투자 이 졸업하고 싶다는 마음 담아서 기밀 단 두 글자만 문자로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해외에서는 이 트레이더가 추천한 코인으로 이 전용기 매물까지도 빠르게 없어질 정도로 떼돈 번 사람들 엄청나게 속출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전에 빠르게 미국의 파워볼 로또와 비슷한 수익을 하루아침에 봐서 인생 은퇴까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이 번호로 더도 말고 기밀 두 글자만 문자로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아무리 늦어도 십 분 내로 빠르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